티탄이시여, 감사합니다. 폭풍 횟대가 돌파당했습니다. 폭풍 기수들은 타락했고요.
Bloodlust.
Empowered.
5, 4, 3,
해가.
Potion.
1. AOE. AOE.
나스턴. 법사돌, 법사돌.
네. 한 번,
Dodge.
두 번.
5, 4, 3, 2,
짤. 조드, 조드.
AOE. Dodge.
공이 어디서 안 타네?
저 보주는 뭐죠?
너무 빨리 잡혔는데?
마력을 방출하고 폭풍 떼까마귀에게
응, 엄청 빨리 잡혔어. 어?
뒤 눌러준 뒤 좀.
영향을 주고
아무 클릭 안 해줘. 시간 맞춰줬어요.
끌겠습니다. 나중에 합류합시다.
새물이.
아, 물약 먹지 말았어야 되는데.
죽기.
네.
법.
5,
죽기는 최대한 heal 안 할게요.
3,
네.
법.
강아지.
최대한 할게요.
죽.
AOE.
자연의 대마지.
죽. 탱. 태강.
Dodge.
죽.
5, 4, 3, 2,
방벽.
잘 먹고.
탱.
AOE.
고업.
나 지금 뭐 주는데? 공참 중이라?
오케이, 오케이.
지금 줄게.
끝나고 고업. 법, 법.
Dodge.
죽. 죽.
나 꼭 나한테 쌌어.
5, 4, 3, 2, 1. AOE.
대규모 방벽.
아, 여기 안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아니, 끝나고 얘기하겠다.
짤.
제가 동글.
대문.
네. 없다.
태강.
Empowered.
법사 둘. 법사 둘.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하고 짤이다.
두 번.
짤. 나 스턴의 조드. 조드. 한 번 더.
짤.
짤, 짤. 법.
자연의 경.
한 번 더. 법하고 진눈.
두 번.
진눈.
네.
죽기 짤. 탱.
대마지 이번에.
5, 4,
법.
법.
3, 2, 1.
죽, 죽.
이거 좀 올려줘요, 위로. 계단에서 하지 말고.
죽, 죽. 탱. 태강. 죽,
5, 4, 3, 2, 1.
죽,
어둠?
잘 맞고, 잘 맞고.
탱.
어둠?
법.
법.
죽.
이거 계단에서 하니까 내 거 펫 딜이 안 들어가.
오케이. 당기고 죽손.
네.
대무.
잘 맞고.
Spread.
탱.
물려왔어.
Empowered.
법.
자연의 경.
죽,
Beam.
죽,
잘 맞고.
탱. 태강.
Empowered.
죽, 죽, 죽. 법.
Dodge. Ink.
차단 있음.
제가.
죽.
Spread.
Potion.
죽.
Dodge.
나스턴. 법. 어우, 씨. 탱.
Spread.
죽. 죽.
Dodge.
저거 6초 남았다, 양변. 아마 기어올 듯?
법짤, 법짤. 오케이.
법사 짤 볼게요. 저거 멀리 있는 거.
제가 짤. 이거 그것 좀.
네.
죽.
Dodge. Ink.
태강.
Spread.
탱.
Dodge.
자연의 경고.
죽.
대규모 방벽.
법.
Spread.
탱.
Dodge.
죽.
Beam.
네스턴.
Beam.
나스턴. 법.
어.
죽기짤. 태강.
Dodge. Ink.
탱. 죽.
Spread.
죽.
Dodge. Spread. Dodge. Beam. Beam.
저 이거 어변만 털 거임. 피 작아서.
네.
조드도 안 털어도 됐듯?
저는 두 번 다 탈 거예요, 오자마자.
안 털어도 되지 않나?
아, 안 털어도 될 것 같은데? 괜찮나?
옆파만 쓰면 될 것 같은데?
Dodge. Ink.
네. 법사 그냥 쓰고 쓰고 쓰기로 했. 아, 오케이, 쓰기로. 어차피 옆판만 탈게.
아, 이건 옆함 털어도 돼.
뭐 널널하니까.
Spread.
시간 어차피 지금 좀 잘 왔음.
괜찮아요. 시간 좋아요.
Dodge. Dodge. Spread. Dodge.
지금 여기 결쳐놓으면 내 거 펫들이 반밖에 안 들어가, 몹들 보니까.
에이. 처음에 죽기탱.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5, 4, 3, 2, 1.
Pull. Avoid.
법사죽.
또 아프다. 또 아프다.
Empower.
자연의
Potion.
짤.
5, 4, 3, 2,
Avoid.
태강, 태강.
그리고
Pull.
짤. 법둘.
업글.
5, 4, 3, 2, 1.
한 번 더.
두 번.
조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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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드.
대규모 방벽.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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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 짧아.
근데 주늘했어.
살짝 조심.
나 간다 이제.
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죽기탱.
5, 4, 3, 2, 1. 5, 4, 3,
대마진 알아서 쓰세요.
1.
네.
Pull. Avoid. Pull.
자연의 경.
태강.
Avoid.
죽기 아프고.
짤.
5, 4, 3, 2,
짤.
방벽.
Pull.
3, 2, 1.
법 둘이다. 올라오면 법 둘.
한 번.
아, 씨발, 뭔데?
대마지.
5, 4, 3, 2, 1.
Avoid. Pull.
이거 다른 사람 치는 안 치는 거고.
네. 광치면 안 되고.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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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때려, 왜 나 때려, 왜 나 때려. 오.
5,
아, 이거 처음 거 못 짚는다.
3, 2, 1.
네. 제가 받을게요.
제가 받은 처음에.
씹은데? 어.
죽기. 어, 잠깐만, 나 이거 위험하다.
딴 사람도 받아야 돼, 딴 사람 받아야 돼.
5, 4, 3, 2, 1.
어, 감사합니다.
어, 나한테 왔다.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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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다음 제가.
5, 4, 3, 2, 1.
좀 구석에 서야 되고.
Out. 5, 4, 3,
이건 아프 타이밍인가?
아니요.
네, 이번 첫 번째 저거.
첫 번째 대상, 첫 번째 대상 앞으로.
생존기. 저거 없음, 저거 없음.
대규모 방벽.
받아줘야 된다.
제가 받을게요.
다시 탱.
저 heal 잘 챙겨주다, 이번에.
5, 4, 3, 2, 1.
일단 쇄도까지 들어갔고.
Out.
어?
5, 4, 3, 2, 1.
아, 미친.
죽기 받고.
자연의 경고.
탱커 완. 그냥 죽기 이번 거 괜찮나?
안 씹을 거, 안 씹을 거.
안 씹지 마시죠.
예, 안 씹었어, 안 씹었어.
5, 4, 3, 2, 1.
탱 주고.
너도 괜찮나? 껍질 써야 돼.
다음 제가.
5, 4, 3, 2, 1.
이번 생존기 올려야 됨, 걸린 사람.
5, 4, 3, 2, 1.
Dodge.
Empower.
빼고
Pull.
Out. 5, 4, 3, 2, 1.
Dodge.
이.
5, 4, 3, 2, 1.
자연의 경.
Dodge. Pull. Out.
5, 4, 3, 2, 1.
Dodge.
저 바닥 피하세요.
물방 먹고 들어오세요.
쇄도 털어야 되고.
쭉.
5, 4, 3, 2, 1.
들어갈 거다.
Avoid.
쭉. 법.
어.
Orbs.
5, 4, 3, 2, 1.
Avoid.
점프 다 뛰었다.
들어가면 되고.
내려갈수록 어두워지고 추워지는 게 마음에 안 듭니다. 하지만 생존자들을 구해야 합니다. 승강기가 고장난 상황이라 폭풍 기수만의 방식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힐러 내려가는 중.
5, 4,
Empower.
좀만 이따 땡길게요.
2, 1.
네.
Empower.
Avoid. Orbs.
Potion.
죽기 짤.
받고.
자연의 경고.
탱.
5, 4, 3, 2,
이번에 아프다.
Avoid.
1, 2, 1.
Orbs.
아, 미안.
Avoid.
다음 내가 갈 때.
아, 고어, 고어.
탱짤, 탱짤.
아니다, 별 제가 볼게요. 별 법사 볼게요.
네.
5, 4,
받고.
한 번 더 법사 볼게요.
3, 2,
우리 별 쳐야 된 별.
아, 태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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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강.
4, 3, 2, 1.
Orbs.
뭐야?
어그리 줬어.
Orbs.
탱짤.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이거 대방벽 딱 맞춰서.
죽.
5, 4, 3, 2, 1.
Avoid. Orbs. Orbs.
탱짤. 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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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
5, 4, 3, 2, 1.
법, 법.
네.
Orbs.
온다.
자연의 경고.
중간에 오고.
이거 끝나고 겹치고.
대마지.
Avoid.
겹친다.
대규모 방벽.
죽. 죽, 죽. 법.
Orbs.
5, 4, 3, 2, 1.
탱.
Avoid.
끼짤 맞아, 죽기짤.
Orbs.
Empower.
이거 돼지 죽은 다음에 한 2초만 기다려줘. 바로 냄새 들어가죠.
짤.
잠깐만, 법사 봐야 돼.
5, 4,
법사.
이거 뛰는 거 조심.
3, 2, 1.
맞지. 보스.
이거 냄새 넣으면 점프 된다.
Avoid.
법사 얼방도 될 듯? 이따가.
네. 맞을 거예요. 노트 돌렸어, 방금.
튕긴다, 튕긴다.
Empower.
Potion.
온다.
아씨, 나 죽겠는데. 오우, 씨.
얼마?
자연의 경고. 방벽.
Dance.
이렇게 나 안 잡고.
오.
이거 돼지들 죽을 때까지 뛰는 거.
아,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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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5, 4, 3, 2, 1.
아이씨.
그래서 거기 그냥 데려가세요. 이거. 네.
대무.
Knock.
Clear.
5, 4, 3, 2, 1.
이거 해, 조드가 해줘.
Spread.
뭐 없어요?
대마지.
5, 4, 3, 2, 1.
Spread. Personal.
Knock.
대규모 방벽.
Clear.
5, 4, 3, 2, 1.
Shield 얼마나 남았음, shield?
잠깐만.
조금만요.
저 아무것도 없어요?
네.
넘어간다.
Bloodlust.
5, 4, 3, 2,
Empower, empower, Empower.
What's damage? Bam!
아, 움직이지 말아서 움직이지 마. 안 움직이면 똑같이 이렇게.
아, 이 분쇄자 좀.
5, 4, 3, 2, 1.
이거 바닥 안 좋아요? 죽기 아예 사거리 안 나옴.
네, 제클로 감.
Spread.
Knock. Knock.
Clear.
이거 내가 할게, 앞에.
5, 4, 3, 2,
내가
자연의 경.
Spread.
아씨. 다 걸리네, 씨.
그 차라리 미리 대마보를 올리고 있어도 될 듯? 그냥 확률적으로.
이거를 안 하면 제가 자원이 모자라요.
4, 3, 2, 1.
아,
Knock.
Clear. Spread.
얼방.
5, 4, 3, 2, 1.
넘어간다.
What's damage?
5, 4, 3, 2, 1.
Spread.
이번에 빨리 밀어요?
아니, 아니, 그냥 아끼세요, 아끼세요.
5, 4, 3, 2, 1.
Clear. Spread.
내가 해제함. 해제 다 했어.
5, 4, 3,
다음에 대방도 올릴게요.
네.
2, 1.
Spread.
데모침.
대모. 대규모 방벽.
Knock. Clear.
5, 4, 3, 2, 1.
죽기 좀 위치 그거 안 좋음. 도드가 지워주고.
네.
Spread.
아니, 제가 하면 돼요.
응.
넘어갔고.
5,
What damage?
Empower.
Bam!
이 다음 거를 조드님이 빨리 밀어주시면 될게요.
네, 이거.
5, 4, 3, 2, 1.
안 죽으면 시간 되거든요.
Spread. Knock.
나이스.
Clear.
뒤에 있다. 죽기 뒤에.
5, 4,
네, 네네, 보고 있어요.
이거 내가 지울게.
3, 2, 1.
어, 오케이. 도드가.
Spread. Personal.
5, 4, 3, 2, 1.
Knock.
자연의 경계.
Clear. Spread.
이거 내가 지울게요. 도드 말고.
Personal.
What damage?
와, 드디어 깼냐.
GG. 어우, 깼다.
와.
쉣.
뭐고 3900 오너임?
3905원.
수도원, 수도원, 수도원.
수돈, 수돈, 수돈.
어, 수도원 나왔다.
뭐고 돌 바꾼다.
졸업 가능한 건가?
뭐고, 수돈 이거 안
괜찮은데?
지지 부활.
죽으면 된다.
졸업 각인가?
잠깐만. 아,
까비.
이거를,
메카온 21단 일단 갈까요?
어? 일단 메카곤 가보자.
아,
나왔으면 해봐야죠, 이거.
이거 사람들, 이것 봐. 이게 사람의 욕심은
뭔 욕심이야, 애초에 메카곤을 하려고 했는데.
이거
하려 했고?
나머지 돌 다 바꾼 거임?
아니, 와, 쫀지 진짜 막 앞뒤말 다름.
메카곤 망하면은 어불동 하나 가서 나머지 돌리면 될 듯.